안녕하세요. 화성부동산 중개입니다. 오늘은 현재 준공 마무리 중인 공장으로 공장으로 승인 예정이며 승인 후 자원순환시설로 변경 예정으로 이십육 년 일월경 첫 입주가 예상되는 신축 공장입니다. 화성시 장안면 독정리에 위치해 평택시흥고속도로가 관통하며 왼쪽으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지나가 고속도로 이용한 물류이동 편리하며 향남제약 일반산업단지 및 발안 일반산업단지 등 크고 작은 산업단지가 주변으로 분포하고 향남신도시와의 거리도 가까운 위치에 있는 지역입니다. 본 공장은 도로 칠십 평을 포함한 부지면적 육백팔십오 평으로 건물은 백오십 평으로 지어졌습니다. 계획관리지역, 산업관리구역에 위치한 공장지대에 지어져 도로폭 육에서 십 미터로 넉넉하여 대형 차량 진출입 수월하며 층고는 처마 기준 십 미터의 전력은 오 킬로와트, 브라켓 설치되어 있습니다. 상수도 및 정화조를 설치 사용 중이며 내부 화장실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공장으로 준공 후 자원순환시설로 변경 예정이며 중간 재활용 또는 종합재활용시설로 이용 가능하며 마당은 네모 반듯해 추가 가설 건축하기 좋고 야외 작업 및 야적하기도 좋습니다. 오 미터 높이의 행거도로 설치로 공장 내로 차량 드나들기 수월하며 십 미터 높이의 층고는 활용도가 매우 좋습니다. 서해안 고속도로 발안아이씨와 평택시흥고속도로 조암아이씨 모두 반경 오 킬로미터 이내에 있어 고속도로 이용하기 좋으며 조암 시내까지 삼 킬로미터 이내 진출 가능해 생활 인프라 좋고 출퇴근 및 인력수급 용이합니다. 이십육 년 새로이 사업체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공장으로 매매 가격은 이십사억 원으로 언제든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